세계 곳곳에서 전쟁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한 러시아대사관 앞에서도 반전 시위와 평화행진이 열렸습니다. 서울가톨릭대학생연합회가 우크라이나인들의 절규와 외침에 함께했습니다. 제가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Ще не вмерла України ні слава, ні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2달이 되는 날, 주한 러시아대사관 앞에서 우크라이나 국가가 장엄하게 울려 퍼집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기 위해 열린 반전 시위.
Of them were children.
바닥엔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꽃과 인형이 놓였습니다. 재한 우크라이나인들은 러시아 군인들의 만행을 폭로하며 재판 회부와 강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Women of all ages and even children were raped and murdered. The savagery is beyond comprehension. These are more than just war crimes, they are crimes against humanity.
서울가톨릭대학생연합회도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며 자체 제작한 현수막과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대학생들은 마이크를 잡고 평화를 촉구하는 연설도 했습니다.
전쟁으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고 있는 지금 우리 서울 가톨릭 대학생연합회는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모든 무고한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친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루빨리 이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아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대학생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젊은이들의 목소리로 하느님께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 이곳으로 모였습니다.
반전 시위를 마친 우크라이나인과 대학생들은 서울 도심 행진에 나섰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국적을 초월해 평화를 외치며 걸었습니다. 전쟁 중단과 평화를 촉구하는 우크라이나인과 서가대연의 평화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행진은 서울 도심을 누비며 1.5km가량 이어졌습니다. 반전 시위와 평화 행진은 함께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평화의 씨앗을 싹 틔웠습니다.
네, 오늘 하느님의 자비주일을 맞이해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함께 연대하고 또 젊은이들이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저희에게도 뜻깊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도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